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위해 영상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엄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 어깨, 척추, 그리고 골반 가뿐함으로 선물을 하고요. 내 멋진 몸매까지 가꾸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어, 오늘은 나비 자세부터 시작을 하게, 하겠습니다. 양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하시고요. 내 뒤꿈치는 척추가 반듯하게 펴질 수 있는 만큼만 가까이 가져오셔도 좋고 멀리 떼어놓으셔도 좋습니다. 척추를 반듯하게 등이 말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양손으로 발목을 가볍게 잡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 척추 반듯하게 키 길이 길어지고 무릎을 매트 쪽으로 내려보도록 할게요. 내 골반, 무릎, 가슴 활짝 열려있는 느낌. 내 어깨가 편안하게 어깨를 쓱 올라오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한 번 더 코끝으로 마셔주고 음, 내쉬어주면서 내 곧은 척추를 한번 느껴보도록 합니다. 네, 오른손을 오른 엉덩이 옆선에 놓으시고 왼손은 무릎 안쪽에. 자, 무릎을 지그시 열어주시면서 내 몸통은 자연스럽게 오른쪽 무릎 선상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셔주고 내쉬어주고 후. 내 무릎을 조금 더 확장해 볼 거예요. 골반도 활짝 열어드리겠어요. 어깨가 으쓱 올라오지 않도록 다만 어깨를 몸속에 쏙 넣어드릴게요. 호흡하시면서 조금 더 골반을 연다는 느낌. 마셔주고 후 내쉬어주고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 올라오겠습니다. 후. 반대 가볼게요. 왼손 엉덩이 옆선, 오른손 무릎 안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오른 무릎을 열어주면서 나는 자연스럽게 오른쪽 무릎 선상으로 척추 내려와 봅니다. 마셔주고 후 내쉬어주고 한 번 더 마셔주고 어깨 으쓱 올라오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왼쪽 내 골반서부터 종아리까지 어쩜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너무 무리한 자극만 아니시면 호흡으로 후 유지해 볼게요. 셋, 둘, 하나. 네, 천천히 상체 올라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무릎 안에 마셔주고 척추 펴고 내쉬면서 두 무릎을 매트 쪽으로 또 활짝 열어볼까요? 팔꿈치를 살짝 접으셔서 옆으로 열어준다는 느낌, 뒤로 열기보다는 옆으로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후 내 엉덩이선, 내 골반선 안쪽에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 자극을 한번 즐겨볼게요. 마셔주고 후 내쉬어주고 힘이 드시면 살짝 마시면서 이완, 내쉬면서 조금 더 열어보고 후 한 번 더 마셔줬다가 한 번 더 후 셋, 둘, 하나. 잘하셨습니다. 양손 깍지 끼셔서 네, 하늘 쭉 키길이 길어지는 느낌, 뒤로 크게 원 그려서 손끝을 내 몸 쪽으로 엉덩이 뒤. 옆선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등 길이도 길어지고 앞선도 길어지는 느낌 느껴보도록 합니다. 열 손가락 활짝 열어드렸어요. 마시고 후 내쉬고 가슴도 활짝 열어놓고, 그러나 턱은 들지 않아요. 먼 사선을 바라볼 겁니다. 어깨 으쓱 올라오지 않도록 몸속에 넣어주고 날개뼈를 서로 가깝게 해주고 가슴을 조금 더 펼치면서 가슴을 위쪽으로 끌어올려 볼게요. 내 꼬리뼈서부터 허리선상도 길어지는 느낌 느껴보고 앞선도 길어지고 역시 내 골반도 활짝 열려 있어요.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쉰 숨에 이번에 등 동그랗게 말아보도록 할게요. 무릎은 닿지 않습니다. 무릎은 조금 더 열어줄 거고 꼬리뼈 치골을 살짝 위로 끌어올려 볼까요? 시선 배꼽, 내 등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셋, 둘, 하나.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시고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내 앞선, 내 등선 길어지고 가슴도 활짝 열려있는 느낌. 턱은 들지 않기로 했어요. 마셔주고 후 내쉬어주고 내 엉덩이 선도 길어지는 느낌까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매트 지그시 밀어주고 날개뼈가 좀 더 점점 가까워지고 있고 가슴은 점점 확장되고 있어요. 셋, 배꼽 등에 붙이고 괄약근도 잡겠습니다. 둘, 하나. 마셔주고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무릎은 모아지지 않고 있죠. 네, 꼬리뼈 치골을 살짝 끌어올리면서 시선 배꼽, 괄약근도 잠급니다. 팔꿈치가 살짝 접혀 있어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잘하셨어요. 좌우로 흔들흔들해서 긴장 풀어드릴 거고요. 손바닥 바닥 지그시 밀어서 손등 꾹 눌러주시고 손목도 풀어드릴게요. 어깨 가슴 활짝 열어놓고 마셔주고 후 내쉬어줍니다. 양 무릎을 모아오셔서 양손 깍지 끼시고요. 척추 반듯하게 펴서 내 허벅지와 내 가슴이 닿을 수 있도록 네, 서로 가까이 안아주세요. 무릎도 따뜻하게 팔꿈치 내 팔로 두 허벅지를 조이는 느낌. 그러나 척추는 반듯하게 펴 있습니다. 마셔주고 후 내쉬어주고 네, 양손으로 엉덩이 바닥 밀면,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엉덩이 들어 올리고 양손 끝 발끝 앞에 그대로 무릎 펴보겠습니다. 반전골 자세로 이어갈게요. 마셔주고 후 내쉬어주고 척추를 쭉 펴드릴 거고요. 내 엉덩이 선과 뒤꿈치 선을 맞춰주실 거고 다리 뒷면이 많이, 많이 당긴다. 무릎 살짝 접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무릎 접었다가 왼무릎 접었다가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네, 무릎 다 펴드릴 거고요. 잠시 유지. 무릎 살짝 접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겠습니다. 양발을 골반 너비, 가슴 활짝 한번 열어드릴게요. 후, 배꼽 등에 붙여놓고 가슴 활짝 열어드릴게요. 후, 좋습니다. 한 번 더. 후, 네. 양손 깍지 끼셔서 머리로 쭉 뻗어볼게요. 어, 역시 어깨 몸속에 쏙 넣어드립니다. 두 팔을 귀 뒤로 멀리 쭉쭉 뻗어볼게요. 네, 가져오고 한 번 더 두 팔 멀리 쭉쭉쭉쭉 가실 수 있을 만큼 턱 들지 않고 배꼽 등에 붙이고 괄약근 잠급니다. 네, 살짝 가져오시고요. 어깨 긴장 풀었다가 후. 네, 그대로 양손 하늘로 손끝 풀어서 네, 하늘. 자, 오른손 뚝 떨궈 놓으실 거고요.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이렇게 왼쪽으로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꾹 눌러주고 내 오른손은 날개뼈와 날개뼈 가운데 툭 떨궈 놓을 겁니다. 그렇죠. 척추는 반듯하게 폈고 배꼽 등에 붙어있는 상태. 자, 마시고 후 내쉬면서 조금 더 내 왼손바닥으로 팔꿈치를 아래로 밀어드릴게요. 오른쪽 어깨는 힘 풀어주십시오. 오른손끝을 가볍게 왼쪽 팔꿈치만큼 올렸다가 또 뚝 날개뼈 가운데로 내려가고 마시고 올렸다가 내쉬고 내려갑니다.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어주고. 자, 팔, 손끝이 내 날개뼈 사이에 갔을 때 무릎 살짝 접었고 날, 내 손끝이 팔꿈치 올 때 무릎 펴볼 거예요. 무릎 접으실 때 엉덩이를 뒤로 빼거나 앞으로 무릎이 빠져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상체 그대로 곧게 핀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십시오. 많이 내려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손끝 팔꿈치 쪽 가져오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허리 반듯하게 펴고 후 괄약근 잠그고 마시고 한 번 더 후 천천히 가져옵니다. 후. 야, 양손 만세. 이번에 왼손 뚝 떨고 놓고 오른손으로 왼 팔꿈치를 오른쪽으로 가져와 아래로 꾹 눌러놓고 왼쪽 어깨는 긴장 풀어놓으십시오. 자, 손끝이 팔꿈치로 왔다가 내려오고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듯이 갔다가 또 내려오고 한 번 더 올렸다가 내려옵니다. 자, 손끝이 내려왔을 때 무릎 접고 손끝이 팔꿈치로 올라옵니다. 후 마시고 네, 가져올게요. 어느 호흡이든 괜찮습니다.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한 번 더 괄약근 잠그고 올라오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볼게요. 괄약근 잠그고 네, 올라옵니다. 그대로 손 내려놓으시고요. 오른손, 왼손 어깨 긴장 풀어서 후 내려올게요. 마시고 한 번 더 끝까지 하늘 올리고 후 내려옵니다. 양손 깍지 머리 위 가볍게 움직여 드릴게요. 손바닥 하늘 뒤로 가볍게 원 그려서 엉덩이 시원하게 세 번 돌려드립니다. 뒤꿈치 들어 올리면서 배꼽 등 괄약근 잠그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대사 앞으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네, 어깨 가슴 활짝 열어놓으실 거고요. 와이드 스쿼트를 반동을 한번 주면서 해볼 거예요. 자, 다리를 두, 골반 한 배 반 정도 열어놓을게요. 발끝은 사선으로 열어놓을 겁니다. 십일자가 아니고. 그렇죠. 양손은 가슴에 깍지 끼고 내려가지 않고 가슴을 활짝 열기 위해서 등 뒤에서 깍지 끼겠습니다. 이때 어깨를 뒤로 넘길 필요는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가슴만 활짝 열어놓고 엄지손가락을 내 꼬리뼈에다 그냥 가볍게 내려놓으십시오. 그 상태에서 무릎을 접어보는데요. 중요한 거는 내 허리를 곧게 펴서 내려가셔야 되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주실 거예요. 내가 골반만큼만 내려가셔도 좋고 내가 가장 최선까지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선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다만 엉덩이가 뒤로 앞으로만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출렁출렁하지 않도록 긴장 풀지 않고 반동을 한번 줘볼 거예요. 열 번 반동을 해볼 거고요. 또 끝난 뒤에는 내가 이제 제자리에서 점핑백을 할 겁니다. 뛰지 않고 이어서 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양손을, 어, 위로 크게 원을 그리시면서 다리를 좌우로 한 걸음씩 멀리 갖다 터치하고 오시면 되세요. 이것도 열 번 하실 겁니다. 뻗었을 때 배꼽 척추 괄약근 잠그고 내쉬고 마시고 그래서 열 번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스쿼트와 네, 이 점핑백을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골반 한 배 반 정도 발끝 열어놓으시고 양손 등 뒤에서 깍지 어깨 가슴 열어놓고 자, 내려가 봅니다. 척추 곧게 펴서 무릎 바깥쪽으로 열고 엉덩이 뒤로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내전근 복부 긴장 풀지 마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반동을 이어줍니다. 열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발바닥 밀면서 올라오세요. 우. 다리 모아오시고 점핑 백. 하나, 후, 둘, 후, 셋, 후,
복부 속,
후,
괄약근 잡고, 배꼽 속,
후, 후,
괄약근 잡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그재그 지그재그 발끝 사선 양손 등 뒤 깍지 내려갑니다. 준비되셨죠? 하나, 후, 둘, 배꼽 등에 붙여놓고 괄약근 잠그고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발바닥 밀면서 올라오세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후, 후, 후,
복부 속 괄약근 잡고, 복부 속 괄약근 잡고,
후, 후, 후,
쏙 잡고, 쏙 잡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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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 왔습니다. 후, 후, 후. 마지막. 후. 양손 깍지 머리 위 발끝으로 종종걸음 배꼽 등 괄약근 잠그세요. 쭈쭈쭈쭈쭈쭈. 네, 다리 하나 쭉 뻗으면서 후. 다시 한번 쭝쭝쭝쭝쭝 후. 한 번 더. 쭝쭝쭝쭝쭝 후. 다시 한번 쭝쭝쭝쭝 후. 네, 가슴 펼치고 후. 한 번 더 마셔주고 후. 마셔주고 후. 오늘도 애 많이 쓰셨습니다. 네, 멋진 몸매 가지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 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나마스테.